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급등코인 위해서 오늘도 영상 준비해 왔고요. 일론머스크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일론머스크 예언에 따라서 오늘 말씀드릴 해당 코인들이 수백 배 급등하면서 향후에 코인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생겼는데요. 비트코인도 일억을 돌파하면서요, 코인 투자 열풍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하지만 비트코인 일억 뭐 삼천 간다고 해도 삼십 퍼센트 수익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비트코인보다 훨씬 큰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이 눈길을 사로잡는 코인 메타 있죠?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인공지능인데요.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은 이월 십육일 챗지피티 개발사로 잘 알려져 있는 오픈 에이아이의 새로 공개한 영상 제작 인공지능 소라 덕분에 강세가 시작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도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은 소라가 발표된 이후에 일주일 만에 이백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었죠. 우리나라 주요 코인 거래소인 빗썸에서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 구천억 이상이 발생을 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추가로 얼마 전에 벌어졌던 샘 올트먼이 오픈 에이아이 퇴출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직을 앞으로 계속 샘 올트먼이 맡게 될 것인가 라는 기사가 전해진 뒤로 하루 만에 월드코인 다시 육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저점 대비 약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까지 나왔었죠. 그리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이후에도 아직까지도 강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월드코인뿐만 아니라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 코인 역시 큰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일 위 코인 거래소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돼 있으면서 급등이 나왔던 아이큐 같은 경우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또 주목을 끌기도 했었죠. 지난달에 오픈 에이아이 소라가 발표되기 며칠 전에 챗지피티 형식을 따라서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아이큐지피티 베타 버전, 이게 중요하거든요. 요거를 출시하면서 블록체인 생태계의 챗지피티로 거듭나겠다는 목표를 내세운 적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소라가 공개되면서 아이큐 코인 역시 강세를 보였다라는 것인데, 바로 며칠 전에도 한 달도 안 돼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마찬가지로 보여줬고요. 한마디로 아이큐가 챗지피티 형식의 자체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있다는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있었던 분이라면 오픈 에이아이가 소라를 공개했을 때 아이큐 역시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을 거고요. 이백 퍼센트 수익은 손쉽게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런 거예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북한 미사일 쏠 때 어떤 종목이 올라가죠? 빅텍, 스페코, 그리고 웰크론 뭐 이런 종목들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처럼 북한 미사일 쏠 때마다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 것처럼 코인판도 마찬가지죠. 에이아이 관련 이슈가 나올 때마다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따로 있다라는 것이고, 업비트에서 찾아볼 수 있는 렌더 토큰 같은 경우에도 사 일 동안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열풍 불고 있기 때문에 세계 삼 위 기업으로 올라선 엔비디아 아시죠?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엔비디아가 개최한 지티씨라는 행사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티씨 행사에서 렌더 토큰 발행사인 씨이오 줄스 우르바흐가 연설을 진행할 것이라는 소식이 밝혀진 뒤로 며칠 안 걸렸습니다. 삼, 사 거래일 만에 팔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 나왔고, 방금 말씀드린 렌더 토큰도 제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처럼 오르기 전부터 진입하셔서 큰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렌더 토큰 관련 정보도 이미 제 채널 비밀 영상 통해서 공유가 되었었고요. 당시 코인 공유 시청하셨던 분들 영상 내용 그대로 기억하시고 계실 건데, 해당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에서 렌더 토큰 원화로 만 원도 안 됐던 시점이었고요. 최근에 만 팔천 원 근처까지 올라왔으니까요. 비밀 영상 시청하시고 렌더 토큰 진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일주일 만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어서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돼 있는 앵커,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랜드 토큰과 함께 이틀 동안 오십오 퍼센트 급등이 같이 나와서 이 역시 화제가 됐었는데요. 앵커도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의 지티씨 이십사가 상승에 영향 미쳤다고 볼 수 있겠고, 씨이오인 챈들러 송하고요, 씨티오 스테인리 우 보이시죠? 지티씨에서 미국 대형 컴퓨터 업체 델하고 협력 개발한 그래픽카드 클라우드 서비스를 선보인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이거든요. 이와 관련해서는 이십일 일에 앵커 씨이오 챈들러 송이 트위터를 통해서 중소기업 대상으로 제공하는 그래픽 기반 인공지능 서비스를 얼마 뒤에 시작할 것이라고 미리 예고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델과 앵커가 뭘 하고 있다, 협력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서비스 한다고 선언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챈들러 송이 글을 올린 날짜가 오픈에이 소라가 공개되고 일주일도 사실 안 됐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앵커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계셨더라면 챈들러 송이 인공지능 관련 사진을 업데이트한 날에 매수가 들어갈 수 있었겠죠. 매수하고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상승분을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남들보다 정보만 조금 빠르게 가져간다 하더라도 이러한 것은 수익 쉽게 쉽게 낼 수 있거든요. 이어서 지티씨도 언급을 했으니까요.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니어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지난주 수요일부터 가격 오르기 시작하더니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올랐던 적이 있었죠. 대단한 수익률을 또 보여줬었고, 역시 마찬가지로 니어 프로토콜 공동 창시자 씨이오 일리아 플로스킨이 지티씨 연사로 참여한다는 소식 전해졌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공지능 강세 열풍에 따라서 그날 니어 프로토콜 가격이 오후부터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다라는 것인데요. 관련 소식을 잠깐이라도 찾아보신 분들은 니어 프로토콜 공동 창시자가 엔비디아 지티씨에 참석한다는 정보를 따라서 코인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예측을 하고 있으셨어야 되고, 미리 알고 진입을 했다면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또 먹을 수 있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뿐만 아니라 세타 토큰과 세타퓨엘, 최근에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던 에이아이 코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세타 토큰은 이월 달이었죠. 이십육 일부터 일주일간 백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또 나와줬었고요. 세타퓨엘 역시 이십칠 일 기점으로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세타퓨엘도 이전에 매수해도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 있다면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코인들 공개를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여기서 두 코인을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이 코인들 모두가 에이아이가 적용된 영상 공유 플랫폼 세타 네트워크의 자체 토큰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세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최대 기업인 삼성이나 중국의 일 위 기업 텐센트하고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유명해질 수밖에 없었고요. 자체 토큰인 세타 토큰과 세타 퓨엘이 주목을 받으면서 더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처럼 세타 형제도 단기간 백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면서 에이아이 메타 얼마나 지금 뜨거운지를 볼 수 있었던 반증 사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급등의 바탕을 마련하는데 한 인물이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이죠. 코인하는 사람은 절대 모를 수가 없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 중 한 명이죠. 지금 상황을 만들어낸 장본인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왜냐하면 챗 지피티하고요, 소라를 출시한 오픈 에이아이를 일론 머스크와 샘 올트만이 공동 설립을 한 데다 오래전부터 머스크가 인공지능 관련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투자를 해왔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당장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기업 엑스에이아이가 챗지피티와 경쟁하기 위해 출시했던 그록이라든지 테슬라에서 개발 중인 자율주행 유명하죠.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 로봇 옵티머스만 보더라도 머스크가 얼마나 인공지능 사업에 주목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얼마 전에 개최한 컨퍼런스에서도 머스크는 인공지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전기가 부족해질 수도 있다, 이러한 인터뷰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 샤라웃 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 더 큰 성장을 보여줄 잠재력이 충분하다는 의미를 내포할 수도 있겠죠. 뿐만 아니라 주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 중인 한 곳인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비트코인이 삼십억 가까이 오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던, 관점을 제시했던 돈나무 캐시우드도 인공지능 하면 비용이 줄어들고요, 생산성이 폭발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이러한 성장을 계속해서 기대한다라는 발언을 수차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보다 역사가 깊은 기업이죠. 비트맥스를 공동 설립한 아서 헤이즈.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의 암호화폐가 이상적인 화폐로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고요. 인공지능 관련 코인에 계속해서 나는 투자하고 있다, 이러한 글을 올렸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코인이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오픈에이아이가 소라를 공개를 했고요. 인공지능 강세장이 바로 시작됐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서 헤이즈의 이러한 예측에 놀라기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을 십칠조 원이나 매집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공동 설립자이면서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투자를 해서 삼 일 만에 일조 원을 벌어들였던 마이클 세일러도 앞으로 인공지능 중심의 사회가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 속에 비트코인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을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면서 인공지능 분야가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일론 머스크는 물론 코인업계에서 유명한 인사들 대부분이 인공지능 성장을 기대하는 만큼 앞으로 인공지능 코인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판단할 수가 우리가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잠깐 오늘의 히든코인 이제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요. 공개에 앞서서 잠시만 소통방 홍보 잠깐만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소통방 통해서 신규 코인 상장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도 계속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저랑 뜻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방이고요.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같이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 에이아이 코인 정보를 가장 빠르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다양한 주요 피디에프 파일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이시라면 함께 재밌게 투자해 나갔으면 좋겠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 가장 빠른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어서 히든코인 공개를 또 드려야 되는데, 앞서 일론 머스크는 물론 코인업계 유명한 인사들 대부분이 인공지능 성장을 기대하는 만큼 앞으로 더 많은 인공지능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제는 아시겠죠?
중요한 점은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떤 코인이 급등이 나올 수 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뭐 찾아보시면 에이아이 코인 엄청나게 수백 개, 수천 개가 나오니까 이 중에서 어떤 코인이 올라갈 수 있을지 잘 고르셔야 되는데, 우리 눈앞에도 가장 편한 거래소 있지 않습니까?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아직까지 코인 상승이 크지 않았던 몇몇 코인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릴 코인은요, 향후에 수백 배 상승률 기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어떤 코인인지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장 먼저 주목할 첫 번째 코인은 파일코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있는 파일코인은 분산형 피투피 데이터 저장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죠. 인공지능 개발에 있어서 필요한 대용량의 저장 공간을 마련할 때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앞서 등장했던 비트맥스 거래소 공동 설립자 아서 헤이즈, 향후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가 찾아오면 분산형 저장 솔루션 대표 코인으로 지금도 당장 많은 이용자를 보유한 무슨 코인이죠? 파일코인 주목받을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고요. 게다가 파일코인은 중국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 지난 이십일 년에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채굴을 대대적으로 금지했을 때 파일코인만 예외를 뒀다라는 것이고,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파일코인의 기술이 중국 정부와 목적이 맞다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이를 토대로 향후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개방 정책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자본이 코인 시장 본격적으로 유입되기 시작한다면 이때 파일코인이 엄청난 주목을 받으리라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웹쓰리 관련 전략 문서를 발표하거나 시진핑 주석이 블록체인을 국가 경제 발전의 핵심으로 짚은 것은 물론이고요. 중국 지방정부가 블록체인 기술을 행정 시스템에 적용한다라는 이러한 뉴스거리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암호화폐 수용 분위기가 엄청나게 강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정부의 지원 가능성이 높은 파일코인이 아서 헤이즈의 전망을 따라서 급등할 때가 임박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룰 코인은 엔케이엔 코인인데요. 일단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엔케이엔 코인뿐만 아니라 세 번째 히든 코인 있지 않습니까? 히든 코인은 내일, 내일 저녁 때 영상 업로드 드릴 거고요. 일단은 맛보기로 엔케이엔 요 코인 주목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만 우선적으로 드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일코인 주목하시고요. 엔케이엔 보시면 되는데, 매수가 매도가 타점 같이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촬영하다가 이제 영상이라 너무 길어져서 두 번째, 세 번째 코인은 내일 올려드려야 되는데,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공일공 오칠구육 칠구이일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해당 코인 바로 일단 소통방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지금 소통방은 일단 매수 타점까지 다 나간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이게 편집도 하고 올려야 되다 보니까 너무 용량이 커지거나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면 이게 나눠서 올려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죄송스럽지만 빠르게 편집해서 최소한 내일까지는 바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파일코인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코인 그리고 세 번째 코인은 자세한 설명은 내일 바로 업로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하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